여보세요?
여보세요?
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어느 종목 봐드릴까요?
아, GS 리테일이고요.
네,
29,000원에 30%예요.
29,000원에 30%요?
네.
결과부터 얘기 드릴까요?
네.
홀딩이요. 더 들고 가세요.
홀딩이요?
네, 더 가져가세요. 매수가 근처 오니까 이거 팔아야 되나 고민스럽죠?
아, 네.
네, 근데 저는 조금 더 가져가셨으면 좋겠네요. 비중만 좀 줄이는 건 어떨까요?
아, 지금이요?
네, 손실, 지금 이제 매수가 부근이잖아요.
아,
그죠?
네네. 그래서 전화드렸어요.
뭐 줄이고요. 한 절반 정도 줄이고, 절반 줄이면 한 20%, 15% 정도 남죠.
네. 네.
그죠?
네.
그거 가져가고요. 뭐 나중에 내려오면 5% 더 사세요.
아, 얼마 정도에,
내려오는 가격이 한 26,000원, 26,000원 앞에 26,000원대 들어오면 거기서 한 5% 정도는 전 다시 사도 될 것 같아요. 왜냐하면 내가 비중을 더 늘리는 건 아니잖아요.
아,
그죠? 줄였는 데서 맞추는 거잖아요.
네.
그죠? 내가 관리를 하는 거예요.
네네.
지금 여기 왔는데 갈까 말까 고민해. 저야 뭐 그냥 뭐 가세요라고 할 수도 있는 거지만 내가 자꾸 고민되잖아요.
네.
그러니까 정해놔 버리는 거예요. 기준을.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?
아, 15% 줄이고,
그러니까 나는 비중 줄이고, 그렇죠. 그럼 15%가 남는데 올라가면 수익이잖아요. 그죠? 내 비중은 줄였지만 어차피 나는 남은 15% 비중으로 생각은 내 부담은 줄이고 이익은 가져갈 수 있고, 만약에 내려왔을 때 내가 원래 30% 비중이었는데 15%니까 조금 한 5% 정도는 더 늘리는데 내가 여유가 있잖아요.
네. 음,
맞죠?
네.
그러면
그러면은 최종 매도가는 얼마나?
저는 한 30,500원 정도 위로 올라가면은 더 갈 수도 있다라고 생각은 드는데, 거기서부터는 조금 또 더 줄이고 해서 좀 욕심 좀 내보면요.
네, 네,
한 35,000원 정도까지도 저는 시간적인 부분은 저도 몰라요.
네,
이게 지금 좀 최근에 가파르게 올라와서 좀 꺾고 가겠지만 뭐 재무적인 부분이나 가격적인 부분에서도 신저가예요.
네, 네,
현재 상황 정도면 거의 신저가까지 내려온 거예요. 거의 7년 가까이의 흐름에서 신저가까지 내려왔는데 얘가 회사가 크게 문제가 있냐라고 하면 없어요.
네,
예, 저는 제 기준에서 뭐 실적으로 뭐 재무적인 분석을 봤었을 때 부채 비율이 100% 정도 조금 비율로 따져볼게요.
네.
100% 정도 있다라고 하지만 유보금이 쇼핑 쪽 관련된 부분에서 현금 창출에 대한 부분들을 확실히 잡아놨기 때문에 저는 전혀 리스크가 없어 보이고 가격적인 매력이 좋아 보여요. 속도가 빠르냐 느리냐의 차이뿐이지 한 35,000원 정도까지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다만 한 3만 원, 31,000원대 위쪽으로 갈 때는 비중을 좀 줄이시면서 가고요.
아,
지금 비중 축소하는 거는 전략적입니다.
네.
내가 대응이라는 부분에서 내가 유리한 조건을 가져가기 위해서 줄이는 것뿐이다. 이렇게 생각하시고 줄이시면 될 것 같아요. 아시겠죠?
네, 네, 감사합니다.
네, 잘 대응하시길 바랍니다.